꼴방꼴방. 얼굴은 보이지 않고 저의 <laughs> 손만 보입니다. 꼴방꼴방. 오늘 내 꼴리는 대로 하는 꼴방TV입니다. 꼴방꼴방. 좀 많이 더운 날이 되겠네요. 저의 전용 다이어트 운동장. 사실 다이어트라기보다는 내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 몸과 마음에 활력을 넣는 그런 시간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머리 싸매고 아무리 고민해봐야 답이 없어요. 요즘은. 그것보다 우선 내가 할 수 있는 거, 내 몸을 움직이고 또 내가 뭔가를 계속 하는 것, 이것이 저에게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따가 또 한 50분 정도 운동하고 나서 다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꼴방꼴방. 저기 여기 위에 지금 햇님이 쫙 보이고 있죠? 네. 지금 한 3바퀴, 4바퀴 운동장을 돌았습니다. 햇살이 이 운동장 바닥에 이렇게 딱 비치고 있습니다. 요게 바로 오늘의 태양, 오늘의 우리들의 태양입니다.
시간이 많은가? 3,000원 더 보세요.
어제도 하나 샀는데요. 이거 집에 놔두고 가니까 남편이 잘 먹어가지고 오늘도 이거 하나 사려고요. 검은 깨하고 우뭇가사리하고 콩 갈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에 1,000원 팔고 계시니까 진짜 <laughs> 안 남으시겠다, 그죠? 예, 쑥떡도 파시고. 이거는 뭐예요?
그게 우뭇가사리.
아, 이게 우뭇가사리. 예. 우뭇가사리 해가지고 이렇게 팔고 계십니다. 이게 한 통에 1,000원이니까 물도 요즘 하나 1,000원, 800원, 뭐 1,200원 이래 하니까, 그죠? 건강에 좋은 거 잘 먹겠습니다.